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 구독과 좋아요, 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꾸룩꾸룩 니꾸룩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버시장의 서연입니다.
그리고 파파파파파 파스니 파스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이 일차 제주여행에서 소개시켜드릴 곳은 이 천년의 숲 비자림이라고, 그 비자나무가 이제 몇천 그루가 이제 그 숨어져 있는 곳이고, 그 피톤치드라 그러죠. 굉장히 그 이제 숨쉬기도 그렇고 건강에 좋은 이제 그런 그 효소가 나오는 그런 숲입니다.
건강해.
이 숲에서 한번 경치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니까 다 같이 한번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 뾰로롱 가자. 네.
땅, 땅, 어, 흙, 흙.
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그 화산송이라고 일반 그 흙과 틀리게 약간 검붉은색을 띱니다.
음.
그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이제 흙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건강에 좋은 그런 피톤치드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캠핑 갔을 때도 이런 이런 거였는데.
자, 여러분 지금 그 주변 경치가 보이시죠? 굉장히 밀림 같은 곳인데, 아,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이 피톤치드. 그리고 그 화산송이에서 올라오는 그 몸에 건강해진 그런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그 오버액션 자매?
아, 엄청 좋아요.
네.
뭔가 건강해지는.
네, 다들 숨을 한번 쉬어봅시다. 숨을.
아빠 치료겠다, 아까.
하나, 둘. 어, 파스니 일로, 파스니 일로 오세요. 숨을. 하나, 둘. 아, 행복하다. 피톤치드가 느껴져. 아, 이 행복을 마스크 쓰면서 느낄 수 없어. 아, 여러분, 그 제주로 온다면 꼭 한번 들려보십시오. 비자림, 천년의 숲 비자림.
왜 아빠 맞을
자, let's go! 자, 여러분, 이 비자나무가 그 천년된 비자나무입니다. 그 천년 동안 지금 살아있는 거죠. 천년 더 됐을 거예요. 예전에 천년 된 거니까 지금 한 천이십 년 정도 됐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다른 비자나무하고 틀리게 굉장히 그 기둥, 뭐야, 뿌리 기둥도 굉장히 굵고 위에 어, 그렇죠.
그럼 천, 천년을 태어났네? 거의 천년.
그렇죠. 천이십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아닌데?
그 당신 누구죠? 그 오버액션 자매 이 천년대 비자나무를 보면서 뭘 좀 느끼나요?
커다.
커다랗, 커다랗다. 오버액션 자매 막내 뭘 어떤 것 같아요? 천년대 비자나무.
아무 생각 없다. 어찌됐건 그 저희가 이 비자림에 온 이유가 요 천년된 비자나무를 보기 위해서 온 게 제일 크죠.
뭔가 엄청
네, 뭔가 엄청
이거를 사람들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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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놓고 이게 이거를 못 만지게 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보호한 거죠.
맞아. 파순이 일로 와보세요, 파순이. 그리고 저희 그 뭐야 니꾸룹과 파순이와 저희 오버액션 자매가 구독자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그 저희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대박!
어, 가까이 있다, 진짜.
조용하다. 오버액션 자매 드디어 말을 보고 오버액션 하고 있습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그냥 지... 아! 아!
네, 양파를 양...